어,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나한테 날라온다. 이 도발, 도발! 제발. 도발 없어? 잡았다. 나이스, 좋아요. 와, 진짜 세다. 다이애나 왜 이렇게 세?
난 모두를
잠깐만.
죽은 자.
와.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즐겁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Dovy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와일드 패스를 요번에 샀는데, 지금 제가 이 와일드 패스 오십 레벨 찍어서 심령탐정 세나를 얻었어요. 그래서 심령탐정 세나를 한번 게임 내에서 플레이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 또 요번에 그 원소의 협곡 모드가 기간 한정으로 나와 있는데 이 원소의 협곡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이 원소의 협곡이 되게 장로용이 컴롤이랑 되게 비슷해지고 불, 바다, 대지 이 지형이 좀 변경된다는 점, 그런 거를 봤을 때 한번 어, 또 재밌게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오, 바로 또 큐가 잡혔네요. 오케이, 좋아. 세나 플레이를.
검은 안개 홀로 상대하지.
오! <laughs> 약간 근데 기본 스킨 세나는 이십 대 같은데 이거는 한 육십 대 할머니 같아. <laughs> 육십 대 할머니 같아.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약간 안경 쓴 스타일도 모자도 그렇고 약간 되게 특이한데, 자, 심령탐정 세나와 함께 원소의 협곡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이거 스킨 총이 되게 뭐가 뭐 되게 특이하다. 뭘까요 이거? 머리카락이 되게 하늘하늘. <laughs> 아니 그리고 이거 중간에 저 메기 수염 같은 거 뭐야 이거? 메기 수염인가? 뭐지 저거? 양갈래 머리 따은 건가요? 아 잠깐만, 나, 나 여기 아래쪽 아니라 여기 이쪽이잖아. 나 스킨 구경하느라 정신 못 차리네. 아니 그거 같이 드셔야죠. 아, 우리 저기 하루만이 심상치 않다. 어, 이거 봐, 이거 심, 심, 심상치 않아, 심상치 않아. 아이고, 피해. 오, 아 근데 이거 더블유 스킬이 되게 날카롭게 생겼네.
아직도 악몽이 기억나. 이제 꿈을 꾸고 싶어.
말파이트랑 맞짱 뜬다 나. 난 착취야. 아!
아, 저거 안 맞나? 아까비. 그리고 오, 좋아 좋아 좋아. 톡! 그렇지, 여기까지. 톡! 아니 우리 카르마님 좀 뭐라도 구경하지 말고 같이 봐줘. 팡! 그렇지. 카르마님 W! W 없어? 잡았다. 나이스. 아, 카르마님. 아니 킬 먹는 거 그렇다 치고 왜. 아니 잠깐 가. 야, 아니, 씨에스 먹지 마요. 씨에스 먹지 마요. 아니 킬 두 개 먹었으면 됐잖아. 아니 원딜보다 서폿이 돈이 더 많아. 미쳐 날뛰는 뽀로로님이 그래도 착하긴 하네. 네라고 대답해주신다. 감사. 우리 오렙이야. 우리 오렙이야. 우리 오렙이야. 그렇지. 잡았다. 나이스. 오, 저거까지. 아이, 아깝다. 예, 스킨이 전체적으로. 아니 씨, 씨에스 먹지 마요. 씨에스. 씨에스 왜 자꾸 먹어. 집 갔다 와야 돼. 무라마나가 나오면 좀 더 세지겠지? 스킨이 약간 그 진짜로 메뚜기 같이 생겼다 해야 되나? 옆에 팔랑팔랑 거리는 게 너무 내 취향은 아니네. 평! 그렇지, 맞았다. 잡아! 그렇지. 유령은 못 참아. 좀 잡겠는데 이거? 못 잡나? 엄마야. 아니 카르마니 같이 가줘야지. 잡아! 말파이트! 말파이트 잡고 그래. 아이. 카르마님 이거 나 버리고 안 갔으면 렝가까지 땄을 것 같은데 아깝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현재로서 돈 일 등이면 됐어. 오, 이 스킬 약간 그 도시가 뒤에 뜨네요. 무슨. 어, 때리지 마. 아니 씨에스 자꾸 치지 마요. 잡았다. 나이스. 와, 세다. 세나가 유령 주워 먹을수록 치명타 생기니까. 어? 마음껏 때려. 그렇지. 콩. 이렇게 여기까지. 내가 유령을 숨겨줄게. 이거 먹을래? 그래, 이거 먹고 같이 나랑 가보자. 나 뭐라도 해줄라 그랬는데.
아니, 저거 못 잡나? 아이고, 야, 너 너무 아프다. 잘하네, 렝가님이. <laughs> 나를 잘 노리시네. 어, 이거, 이거 다이애나 올라간다, 다이애나. 나 한 번 킬 줬는데. 오케이. 됐어요. 한번 집 갔다 오자. 근데 확실히, 어, 심파자 가니까 체력이 엄청 늘어나는 게 느껴져. 되게 좋아. 그리고 우리가 미드를 가주자. 미드 언제 밀렸대? 우리 top이고 미드고 성한 곳이 없네? 아, 무서워요. 안 돼요. 아, 이거 뭔가요, 이거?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정글 이 렙차 뭐야. 자, 이거 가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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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렌 no no. 같이 한번 잘해봐요 이거. 오케이, 많이 때렸어. 기분 나쁘게. 퐁! 그렇지.
타협할 거라면 왜 들었겠어?
어, 야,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나한테 날라온다. 이 도발, 도발! 제발. 도발 없어? 잡았다. 나이스, 좋아요. 와, 진짜 세다. 다이애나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와, 근데 세나도 세, 세나도 세. 이거 잡아줘. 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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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잠깐만, 저분 뭐해 여기서? 아니, 쉔님, 이거 가달라고. 쉔님, 뭐해? 아, 여기서 뭐해? 안되겠다. 여기 가자. 바루스. 아, 잡았다. 와, 뭐야, 저 우리 bottom 뭐야? Bottom, bottom 왜 여기 고속도로야? 재밌는 게임이네. 뭔가 어, 상대 종말의 겨울 뭐 그 약간 그런 거 간 건가? 잡자.
잡았다. Nice. <laughs> 와, 근데 딜 잘 들어간다. 그리고 유령이 많이 떨어지네 이거. 다이애나 올 텐데? 도망가 도망가. 이제 이제 됐어. 그만해. 이거 상대가 너무 다 잘 컸다 상체가. 아? 아? 와, 근데 세나 은근히 딜 잘 나오네 심파자. 착취가 그리고 은근 개꿀이야. 아, 나 지키는 사람 없어? 아, 나 지키는 사람 없, 없어 없어 없어. 엥.
난 모두를 구할 거야.
다행이다. 나 이렐리아 내가 살렸어.
죽은 자들.
살려줘. 렌가 온다 렌가. 잘 빨아들였다. 그렇지 stun. 그렇지 triple kill quadra kill. 잘하고 있어. 저거 막아야 되는데 근데 누가. 뭐야 이거 소렌 친다고 이걸? <laughs> 갑자기? 와, 이거를? 좀만 더 하면 이길 수 있었을 텐데 상대. 이걸 소렌을 친다고? 뭐지? 아, 근데 원수의 협곡 좀 많이 못 보여줬다 내가. 게임 플레이는 많이 보여줬는데. 자, 이렇게 심령 탐정 세나 한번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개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